이거 먹고.
응. 아, 야, 근데 얘네 그거 안 하는데?
이렇게.
다보? 잠시만요. 애매해. 내가 얘 빠질게. 오케이, 야, 우리가 다이아 다 먹은 것 같은데, 느낌이? 좋은데? 일단 나 프레이,
유지야, 막아라, 진짜. 유지야, 막아라, 진짜로. 진짜 막아라, 진짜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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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성 있어, 이거.
뭔데, 뭔데?
야, 14개, 14개.
오, 예.
야미.
이거 그냥 이거 올릴게. 이게 맞는 것 같아. 야, 이거 나한테 철물해주라. 이러면 이겨. 이러면 쟤네 초반부터 스폰 킬 싹 가는데?
오케이, 비우고 왔어.
음.
나쁘진 않아, 이거. 잘 가고. 오, 뭐야, 나이스. 내 킬.
될 줄 알았죠?
내 킬, 나이스. <laughs>
아, 내, 아이, 될 줄 알았죠?
내 킬. 내 킬, 나이스. <laughs>
아, 내, 아이, 이거
야, 17댐, 17댐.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갱갱. 내가 캐리했다.
나쁘지 않다, 이거.
아니, 그냥 내가 프레이야를 잘 쓰는 거 아닐까?
키트 좋다고, 멍청아.
아니, 내가 잘했잖아.
아니, 잘 한 거 맞는데. 아니, 키트 좋다고.
아니, 게임 5에 중앙에 있어? 니 있으면 뭐해?
야, 개사기다. 야, 족사기다, 진짜. 야, 피통 봤냐, 너 상대? 와.
아니, 상대 피통이 좀 개 지리던데?
와, 미쳤다.
견제야? 견제야? 힐, 힐.
와, 미친. 미친, 개미친. 아, 아. 이 새끼. 어?
<laughs> 왜, 왜.
녹화 다 되거든, 이거. 아. 아니, 야, 너 진짜.
<laughs>
아니.
어우, 씨. 끝내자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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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내 거, 아, 아, 어?
와, 미친. 야. 랜덤 팀은 역으로 잘 끌어줬거든. 지금 딱 먹으면 될 것 같아.
아, 사기야 이거.
어? 어, 나이스. 뭐냐?
나이스. 야, 개사기.
야, 이건 말려도, 아, 때리지 마라. GG. 어차피 한 명이 집으로 올 거 아니야. Nice.
GG.
GG. 오, 오, 사실 방금 전판.
오, 야, 오, 야, 야, 세 판 연속.
<laughs> 오, 오.
세 판 연속. 야, 존나 반갑다.
애매 몇 개요? 아, 이걸 덤빈다고? 내 친구 빠져, 친구 빠져. 내가 도와줄게. 오케이. 가,
개사기. 좆사기라고 이거.
오, 오, <laughs> 아, 샤넬이
나이스.
내 기지 들어간다.
야, 딜도 나쁘지 않아 이거.
아,
19뎀 들어갔어, 19. 아, 일로와, 일로와. 형이 죽여줄게. 아씨, 까비.
나이스, 이제. 근데 어딘지 몰라. 아니? 아, 사실 못 만났어.
아이고, 아이고, 씨.
아, 보고 싶다. 우리 방금 1분 발랐다. 어쩌라. 야, 야, 야. 야. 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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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. 쟤네들 상대로 지는 건 좀 애매해. 아, 이거 친방부터 하자. 애매 하나 가능한가? 아, 우리 바바리안 나왔어. 형들 로드 3인데?
쫓기고 있다, 나, 야, 나 쫓기고 빨리.
아니, 근데 그러기에는 내가 그게 너무 없어.
아! 아, 오케이! 야, 와, 야, 야, 나 철갑 이겼어, 철갑.
형, 제발, 제발.
와. 와.
일단 막을 수 있다라는 생각부터 갖고, 침대는 부셨고,
아니, 야, 뭐야, 이 새끼. 뭐하냐, 얘들.
이게 실력 차이지.
오케이.
뭐하냐? 야, 라스트, 오케이, 이게.
나이스.
아유, 이걸 지네.
와.
아유, 아유.
야, 야, 개지린다.